예, 사례 연구의 글쓰기에 대해서 좀 얘기하겠습니다. 사례 연구의 그 전체적인 구조에 대해서는요, 그 주제를 보여주는 장면을 이제 묘사하면서 시작하라고 그 크레스웰이 이야기를 하는데, 그만큼 어떤 그 사례라고 하는 것을 강하게 어필하는데 도움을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것이 독자들로 하여금 아, 언제 어디에서 있었던 사례구나라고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기 때문에 예, 그런 것입니다. 자, 그러면 그러한 사건을 이제 딱 접하게 되죠. 그러면 아, 이 사건의 어떤 이슈야 라고 하는 것을 또 연구자가 딱 집어서 이제 말해주는 것이 필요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 이슈를 소개해 주는 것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이 연구의 목적과 방법이 어떻게 되는 것인지 예, 그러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. 자, 이어서 이 케이스에 대해서 그리고 그 맥락에 대해서 그 폭넓게 뭐 묘사하는 것이 필요한데, 이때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될 게 무엇이냐 하면 바로 마치 독자가 그때 그곳에 있었던 느낌이 들 정도로 하는 것이 필요하다. 왜 그럴까요? 독자로 하여금 연구 내용과 연구 주제와 이 감정이입이 되는 것이 중요한 거고요. 인지가 이해가 충분한 것이 중요한 거고요. 그랬을 때 이 연구자의 주장이 더 설득력 있게 들리지 않겠습니까? 그런 의미에서 이 케이스와 이 사례와 맥락에 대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현실감 있게 묘사하는 것이 필요하고요. 그런 다음에 이제 이 이슈들을 이제 소개를 해야 되겠죠. 근데 이 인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이 참 복잡합니다. 그러면 사례 역시도 복잡하겠죠. 자, 그렇다면 어느 누구보다도 사실은 연구자가 사실은 연구 참여자보다 더 연구자가 이 사례에 대해서 더 깊이 생각을 해본 사람입니다. 연구 참여자는 이거에 대해서 1차 경험을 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그러한 것이 연구 참여자에게 있다면 연구자는 연구 방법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가지고 이 연구를 엄청 고민을 하고 점검을 하고 여러 각도에서 돌아보았단 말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연구 참여자보다 더 사례의 복잡성을 이해할 수가 있겠죠. 거기에다가 이것이 연구자 혼자라만 있어서는 안 되고 독자에게까지도 연결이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. 이러한 것들이 소통이 되어야 돼요.
학위 논문을 지도할 때에 이제 같이 우리 원우들과 이야기를 하다 보면 말로는 설명이 더 많이 됩니다. 근데 글로는 그 내용이 그냥 쏙 빠져 있어요. 예. 그러니까 그런 실수가 흔히 있습니다. 예, 말로는 참 잘 얘기가 되는데 예, 글로는 그렇게 안 될 때가 많아요. 그러니까 사실 녹음을 하는 것도 사실은 많이 필요하죠. 자, 그런 다음에 이 연구를 하는 이 이슈가 참 복잡다단하단 말이에요. 근데 이걸 다 말을 하다 보면 15페이지 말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. 어떻게 될까요? 일부를 발췌해서 일부를 선정해서 그거를 더 깊이 들어가는 것이 필요하겠죠. 그러니까 선택과 집중이라고 하는 것. 이거는 사실 질적 연구 여러 방법에서 다 동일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. 현상을 이 면담을 하고 자료를 수집하고 그러면 그 내용들은 대략 뭐 20페이지, 30페이지, 뭐 쉬운 페이지가 될 수 있죠. 뭐 학위 논문을 한다 그러면 더 많죠. 뭐 200페이지, 150페이지, 200페이지가 됩니다. 그냥 빡빡하게 써가지고요. 그거를 그냥 그렇게 놓으면 그게 논문이 아니에요. 그건 연구라고 말할 수가 없고요. 그냥 뭐랄까, 목걸이가 아니라 구슬자루인 거죠. 예. 근데 이 구슬자루에서 몇 개의 구슬만 골라가지고 목걸이를 만드는 것입니다. 예, 그런 의미에서 이슈들 중에서 일부를 고르고 그것들을 더 깊이 탐구하고 들어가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이죠. 자, 이러한 과정 속에서 연구자의 주장이 이제 출현하게 되고요. 그럼 이제 그걸 제시를 하는 겁니다. 자, 이걸 제시할 때 먼저 뭐가 되겠습니까? 사례에 대한 연구자의 이해를 요약을 하고, 그리고 이제 그것이 바로 또 연구자의 결론이기도 하는 것이죠. 이런 것들을 이제 그 주제를 보여주는 장면을 묘사를 하면서 이제 마치는 것입니다. 이건 역시도 뭐예요? 연구 과정을 쭉 한 다음에 그런 다음에 글쓰기를 할 때에는 예, 다시 주 이슈를 소개하고 그 중에서 몇 개를 탐구를 했죠. 자, 그런 다음에 이제 제시하고 그 이슈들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깊이 묘사를 하고 예, 그렇게 되는 것입니다. 예. 자, 그리고 주제를 보여줄 때에도 독자가 그 연구의 그 시간과 장소에 대해서, 연구 주제의 시간과 장소에 대해서 간접 경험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, 그것이 필요하고요. 그리고 한 사람이 경험한 아주 복잡한 사례에 대한 연구다라고 하는 것, 아니면 뭐 두 사람, 세 사람의 이 경험한 복잡한 사례다, 이렇게 얘기하는 것도 필요한 것이죠.
자, 세부적인 수사 구조를 이야기한다면 깔때기적 그 접근입니다. 먼저 도시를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대학 캠퍼스를 얘기를 하고요. 그리고 사건이 있었던 강의실을 얘기하는 거죠. 그 총기 사건이요. 그 우리 교재에서도 얘기가 나온 건데 그 총기 사건에 대해서 얘기할 때 도시에 대해서 얼핏 딱 한번 얘기하고요. 그런 다음에 장면이 바뀌어가지고 대학 캠퍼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요. 그리고 장면이 바뀌어가지고 강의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요. 예, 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것이죠. 자, 사례 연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그 다른 데에서 그 전반적으로 얘기했던 것에 있어서 좀 사례 연구는 좀 다른데요. 기술의 양, 그러니까 묘사의 양이 60대 60이고 분석이 40. 아니면 뭐 묘사를 더 하겠다 그러면 70대 30, 뭐 이렇게 될 수 있기도 합니다. 예. 그런데 질적인 연구에서는 아무래도 그 분석이라고 하는 것, 그 해석이라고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 몫을 차지하기 때문에 이거를 간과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. 특별히 한국에서는 예, 이 기술보다는 해석이라고 하는 거야. 그거를 더 선호하는 것 같더라고요. 예, 그게 제가 받은 인상입니다. 우리말에서는 기술보다 분석을 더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. 예, 그런데 이건 역시도 좀 문화적인 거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데 좀 바뀌어야 되겠죠. 예. 그리고 다중사례 연구 같은 경우에는 A, B, C, D 네 개의 사례다. 그러면은 A 사례, B 사례, C 사례, D 사례 따로따로 구분해서 논의하는 방법이 있고요. 아니면 A, B, C, D를 구분하지 않고 그냥 그 주제별로, 예, 이슈별로 이렇게 A, B, C, D, 그 기역의 이슈에 대해서 A, B, C, 뭐 니은의 이슈에 대해서 뭐 그 A, C, D, 아니면은 뭐 디귿의 이슈에 대해서 A, B, C, D, 뭐 이런 식으로 사례를 분류하지 않고 구분하지 않고 그냥 통합적으로 분류하는 그 논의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저 개인적으로는 이 학술적 글이기도 하지만 또 그 실천가들이 읽어서 이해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기 위해서 좀 저는 사례별로 구분해 가지고 논의하는 거를 저는 개인적으로 선택합니다. 예, 지금까지 제가 사례 연구는 이 다중 사례 연구를 한 두 번, 예, 하고 있는데요. 두 번인가요? 예, 세 번인가요? 뭐 그렇게 하고 있는데 이 다중 사례 연구를 할 때 사례별로 구분해서 저는 논의를 합니다. 그게 읽는 사람들로 하여금 조금 더 이해가 되지 않을까, 쉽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이제 하고 있는 것이죠.